안녕하세요, 윌키입니다. 오늘은 트스 이십을 찍고 올 수 있는 사냥터 위용 동사인 일반적인 조합 소개 영상입니다. 옥상 공수는 샤프 이십 이상이 좋지만 구인이 어려우면 샤프 십도 가능합니다. 바닥은 이와에 근접한 다크나이트 부스 삼십 섀도우 그리고 강력한 히어로가 갑니다. 일반적으로는 바닥에 누가 오든 프리가 바닥에 오십을 지원합니다. 샤프 삼십 공수인 경우 중앙 나로가 옥상에게 소정의 지원금을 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평렙에 따라 다르지만 제 기준 경험치는 옥상 팔백, 중앙 팔백칠십, 바닥 구백이고 물론 파티 효율에 따라 추가로 삼십 정도 더 먹기도 합니다. 나로의 기준은 트스 이십이 기본이고 스공은 이천구백 이상입니다. 결국 망용둥 옥상과 비슷한 요구치인데 그 둘을 비교해봅시다. 망용둥 옥상은 파티 구성을 많이 타지만 일반적으로 칠백오십만을 먹습니다. 잡는 몬스터는 각기의 물약이나 전리품은 무시하고 피로도도 거의 비슷합니다. 차이가 약간 있다면 기본 수급 매소량이 사인이 높습니다. 즉 지원금 백만이 사실 팔십만 차이인 거고 경험치는 백에서 백오십만 차이입니다. 지원금을 소중히 생각하는 저로서는 어딜 가도 행복하지만 경험치 고점을 중시하는 분들이 훨씬 더 많기에 일반적으로는 위용 동사인이 더 좋은 사냥입니다. 나로 수공이 고정일 때 경험치에 가장 영향이 많이 가는 부분은 아무래도 바닥이 얼마나 강한지가 가장 중요하고 두 번째로 저렙 샤프 삼십 옥상이 오냐입니다. 샤프 삼십은 나로도 지참을 하는 경우도 있기에 개인적으로 저는 그냥 샤프 이십이랑 하는 걸 선호합니다. 마치기 전 아데 시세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저는 트스 이십일 비 혼목 모두 완료해서 아데 스펙업을 준비 중인데 제가 끼고 있는 공오십오 럭삼 코브라를 팔더라도 사실 합리적인 가격에 스펙업이 불가능합니다. 신기하게도 오십칠 캐스터스 오십오 코브라 그 이하까지는 감가를 심하게 먹었고 제가 스펙업을 해야 할 오십팔 캐스 오십팔 크리브는 공일 차이인데도 상대적으로는 건재합니다. 바꿔 말하면 오십오 코브라나 오십칠 캐스를 목표로 하는 분들에게는 호재라는 겁니다. 사실 보스를 열심히 잡으면 일억 정도는 커버가 돼서 저는 그래도 오십팔 라인을 목표로 모으는 중입니다. 다음 영상으로는 작품 가이드북과 혼목 먹자 후기를 준비 중입니다. 이런 영상이 도움되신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 감사합니다.